목사가
어디 목사? 교회 목사님.
교회 목사가
교회 목사가 뭐 안다.
뭐 한다고?
물 썩어요, 안 먹어.
안 썩는데.
아, 썩어.
아이고.
오래 놔두면 썩어요.
먹는 사람 내 사람 뭐 우리는 놔놓고 안 먹는다.
이제 가세요. 이제 가세요.
그래 물을 한 차를 실어 가가지고요. 한 차를 실어가가 1년 동안 놔뒀다고요.
20통을 받아가.
20통 받아가
1년 못 오게 안 돼.
물을요.
이걸 먹는데 물 썩어요.
걔 안 썩더래.
안 가도 되는데 한대 가져갔던데.
와.
물이 썩는데.
그래 안 그래도 이 물 좋다고 청송에서도 들어오고 막 딴 집에서 들어오고 뭐.
근데 아저씨요. 이 물 오래 놔두면 썩어 안 돼요.
아, 안 썩어요.
근데 우리 동생이 이물 갖고 가갖고 먹었는데 위 속이 쌀쌀하고 쓰리고 막 안 좋았는데 고쳤대.
아니네.
이물 먹고.
아,
그 동생이 목사거든 바로 셋째 동생이.
남교회 목사인데 속병 고쳤대.
아, 예.
이물 먹고. 그러니까 전에는 이물 안 먹고 정수기 물 먹고 뭐 샀는 물 먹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물 먹고 속병 고쳤대.
아,
<laughs> 내 그거
아줌마 진짜.
우리는 한 30년 전에 얘기 보잖아. 그럼 나고 됐네.
엄마
그래 다 고쳤네.
30년 넘게
병은 병원에 가 고쳐야지 왜 물로 고치려고.
그래, 맞다.
물 먹고 고쳤대.
병원에 가 고쳤지야. 이물 먹어가지고 고친 거 없어.
그렇지.
에이 왜 안 믿노 사람 말을.
안 그래요. 안 믿어요.
사람 말 안 믿는 게 아니고
사람 말을 믿어요.
<laughs>
자기가 낫다 그러면 낫다는 거지 뭐.
그래.
고쳤대.
병원.